넓다. <laughs> 좋은데 유리 여기 다 됐고, 강화유리. 화성한 벽돌 2개 남았네? 1시간 반? 아, 참, 여기 동물 사와야지. 고급 동력원 있나? 있다. 설치했고, 이제 강화유리랑 알루미늄 합금판만 하면 되네? 됐다. 화성한 벽돌. 잠깐. 먹이 별로 없다. 먹이 주고. 그거 어디서 완료하는 거지? 상위에서 완료하는 거네.
Hey! I met this Mr. Musa person. He was
이거 하나 주고.
Hey, if we have better shipping.
필리스.
Goodbye.
Nice work. This is your payment.
됐다. 2,000원. 그 다음에 콘크리트? 방수천. 화성한 벽도 하나 더 있네. 이거 할까? 하자. 닭이랑 오리랑 하나씩 사고, 양이랑 소도 하나씩 사고 가자.
아, 귀여워. <laughs> 여기다가 음식을 추가해야 되는데, 한번 손에 들고, 인벤에 갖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여기도 30개 들어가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랑 양이랑 여기는 50개.
I have seen pictures of Musa in magazines before, but it's neat to have someone so important come to our town.
와! 레밍턴하고 친구 됐어. 나는 전에 잡지에서 무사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우리 마을에 오게 하는 건 멋진 일인 것 같아.
Goodbye.
야, 돌 많다. 다 캐자. 이것도 이걸로, 오, 캘 수 있잖아. 야, 이거 미니 드릴 진짜 좋다, 이거. 역시 민트랑 친해지길 잘했어. <laughs> 어? 잠깐만. 여기는 뭐야? 여기 상자 있어. 특수한 씨앗. 이거 큰 열매 주는 씨앗이네. 랜덤 씨앗. 보자. 여기는 어디야? 오, 못 들어가네? 커피가 그려져 있는 거 보면 카페 같은 건가? 수상 카페? 뭐 그런 건가 본데? 물에 빠졌어. 웰컴. 뭐지 여기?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저기도 상자 있다. 어? 화염석이라는 걸 주었어. 불타오르는 것처럼 보인다. 와! 아, 이거 역참거래소에서 파는 거구나. 유리. 여기다가 강화유리 하고, 3시간 반이니까 좀 기다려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돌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돌 나무로 바꿀 수 있으니까, 내일 날 밝으면 이거 나무로 바꿔와야겠다. 자, 여기다가 마지막 강화유리. 어차피 이거 완성해도 저기다, 저거 완성 안 되니까 이제 자자. 근데 오늘 민트를 못 만났는데. 일단 자자. 아, 오늘도 편지는 없네. 이제 강화유리 넣으면, 오. 아, 이제 알루미늄 합금판 남았다. 이게 좀 오래 걸려. 그러면, 슬슬 저것만 하면 되니까 슬슬 변속장치를 재료를 좀 만들까? 이건 아직 안 되고, 베어링 6개? 베어링 6개?
그라인더지 베어링 6개. 주석합금 24개. 여기다가 엄청 오래 걸리는데? 강판 4개 하려면 이렇게 3개씩 들던가? 3개씩이네. 그럼 탄소관계 12개니까 12개? 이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여기다가 해놓고 여기다가 숯을 6개씩 하고 여기다가 탄소관계를 넣자. 그게 좋을 것 같아. 오늘 뭐 새로운 퀘스트가 없네? 없는 것 같고. 어? 뭐지?
You must have stolen it!
너가 훔쳤지?
What are you talking about?
무슨 소리 하는 거야?
Don't play blockhead with me.
장난치지 마.
The locating computer was right here on our work table last night.
어제까지 컴퓨터가 테이블 위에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어. 이 마을에 누군가 우리 손에서 훔쳐가겠다고 생각하겠어.
And now it's gone. Who else in town would want it out of our hands? You robot hater.
이 기계 증오하는 놈아. <laughs> 컴퓨터가 없어졌나 봐. 그러니까 지금 리 목사가 지금까지 이런 기계 문명들을 반대해왔으니까 리가 훔쳐갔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Now listen here.
자, 들어봐.
I have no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We would never stoop so low as to steal.
우린 도둑질할 정도로 저급하지 않아. 우리가 하는 일은 모두 합법적이야.
Everything we do is legitimate.
우리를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다니.
I'm offended that you even think of us that way.
불쾌하네.
Please, Minister.
제발요, 이 목사님.
Are you talking about that computer Inspector Molly?
마리가 가져온 컴퓨터 말이야.
Yes, it's a very important item to us.
그래, 나한테 아주 중요한 물건이야.
Petra, we really don't have it.
페트라, 우리 정말 가져가지 않았어.
Rector Merlin, we can allow you and the Civil Corps to search our temple to remove any suspicion.
멀린 주임, 저희를 아직도 의심한다면 민병단을 얘기해서 저희 교회를 수사하세요.
What?
뭐?
Nora!
노라? 안 돼!
No, I won't allow that.
우리를 모욕하는 건 용납할 수 없어.
First they insult us.
우리가 결백하다는 걸 증명해야 해.
Now they want to prove our innocence by even paying homage to our temple?
이도교가 우리 교회를 뒤지는 걸 용납할 수 없어.
Fine then. We're taking this to the mayor to see what he thinks.
좋아, 우리 시장한테 알릴 거야. 시장이 어떻게 하는지 보자.
Oh, that's fine by me.
난 괜찮아. 어서 가자. 와, 싸움 났네?
<laughs> 보자. 아, 퀘스트는 아직 안 생겼고 지금 다 시청으로 들어갔는데 시청에 한번 따라 들어가 보자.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I'm telling you, only the church would want something like that.
내가 장담하는데 교회 사람만이 그걸 가지고 싶어해.
We didn't take it.
우리는 가져가지 않았어.
Someone did, then good riddance.
누군가가 가져갔다니 속이 시원하네.
We don't need things like that.
우린 이런 거 필요 없어.
Are there others that might be interested in this?
또 누군가 이 컴퓨터에 관심이 있을까?
We must have it back.
우리 그걸 찾아야 돼.
We're on the cusp of some real discoveries.
금방 유용한 것들을 발견했는데.
We're doing actual good out there, while you waste public money looking at corrupted relics all day.
너희가 부패한 위험을 찾는데 공금을 낭비하는 동안 우린 실제로 좋은 일을 하고 있었다고.
Now, now, you both of you calm down.
그만, 그만. 두 분 먼저 진정하세요.
Ah, wish all the Civil Corps were in town.
민병단 멤버들이 마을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번에도 퀘는 없네? 이번에 민병단을 찾아가야 되는 건가?
I see that everyone's impressed with Mr. Musa.
다들 무사씨한테 감명받았나봐.
It wasn't easy getting him to come all the way out here, but he seems to have seen the potential.
그가 여기까지 오게 하는 건 쉽지 않았어. 그러나 그는 그 가능성을 본 것 같아. 아, 이런 이벤트는 생각을 못했네. 마을 사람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이벤트가 있을지는 몰랐어.
I met this Mr.
<laughs> 야, 동전 다 써간다. 아, 꽃을 오늘 필리스 생일 아니었어? 잠깐만. 아, 내일이네. 저기 쌤 있다.
Hello. Once, before I joined the Civil Corps.
별 얘기 안 하는데?
Hello. I know, I know.
나도 알아.
People aren't impressed by wealth.
사람들은 부에 감명을 받지. 그러나 당신은 우리 세계를 거의 파괴할 뻔했던 결정을 남성들에게 강요한 건 총체적인 부의 추구였다는 걸 기억해야 해.
But you must remember that it was the pursuit of total wealth that pushed man to make the decisions that almost destroyed our world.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See you.
다 됐겠다. 다 됐고, 숯 다 된 거 탄소 한 개 돌려놓고 가자. 10개 만들 수 있네? 와, 오래 걸려. 여기 땅탄.
Nice work. This is your payment.
지금 방수천이랑 콘크리트 남았네? 방수천이 재료가 뭐였지? 콘크리트 10개? 아유, 재료가 뭐였지? 콘크리트를 하자.
Hi. We have worked with Mr. Musa several times.
Hi.
콘크리트는 이걸로 하는 거지? 아, 제오라이트 있네. 바로 만들 수 있다. 헉, 송진을 다 썼네? 와. 이거하고 아까 방수천이었지? 방수천이 재료가 뭐지? 아, 섬유천이 있어야 되네. 섬유천 100개가 있어야 돼. 10개 만들려면. 여기 숯 다 됐어. 여기에 탄소 한 개, 2개 더. 와, 엄청 오래 걸린다. 하나 더 만들 수 있네? 3개 지금 있고 3개 돌아가니까 6개네? 2개만 더 있으면 된다. 아, 이게 알루미늄 합금판이 너무 오래 걸리네. 민트 여기 있다.
Hi.
아, 드디어 찾았어.
Gail told me about the port project. I won't.
야, 꽃이 쌓인다.
Wow, I like it.
헉, 절친됐어. 헉! 내일. 에? 내일 그럼 한번 고백해볼까? 민트 찾느라고 오래 걸려서 결국에는 지금 9시 넘어서야 자네.
여기서 반지. 내가 반지를 어디다 뒀지? 액세서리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애인 관계일 때만 선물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연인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 와, 저라이트 11시간 남았고, 수정나무도 2일밖에 안 남았다. 콘크리트 끝났고, 알루미늄 끝났어. 여기다가 이제 합금판 2개만 4시간이면 끝난다. 4시간 48분. 아, 맞다. 놀기 있지. 콘크리트 빨리 후딱 완료하고 오자.
Hey! I met this Mr. Musa.
Nice work. This is your.
하나 남은 거 방수천. 오케이. 하고, 이거는 지금 할 시간 없어. <laughs> 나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돌 바꿔야지. 돌을 나무로. 됐다. 반지를 선물해볼 생각인데 왠지 거절당할 것 같아. 참, 여기에 경질 알루미늄 4개 필요하지? 이거 돌려놓자.
됐고. 민트.
Oh, there you are. What did you want?
와, 행동 봐. 엄청 많다. 일단 말을 데리고 와야겠어. 잠깐만. 퀘스트가 있는데, 저기? 이쪽인데? 혹시 노란가? 노라다.
Oh, did you see that argument?
전에 얘기한 거 봤어? 불쾌한 일이었어.
It was an...
The locator computer was stolen?
그 위치 추적 컴퓨터가 도둑 맞았다고?
Seems like it.
헉! 아, 내가 그때 서쪽 고지 가서 가져온 거구나.
But we really didn't take it. We'd never do things like that.
그렇지만 우린 정말 아니야. 우린 그런 일을 할 수 없어. 넌 누가 가져간 것 같아 보여?
I don't know.
나도 몰라.
The church and the research center are regularly in opposition to one another, I suppose.
교회와 연구센터가 항상 갈등이 있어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There's not much else we can do, except to wait for the Civil Corps to complete their investigation.
민병단 수사를 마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어. 알로 오빠한테 들었는데 요즘에 레밍턴과 같이 마리 심사관을 모시고 새로운 유적지를 탐사하고 있다고 밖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대.
Although I did hear that Arlo and Remington won't be back for a while, as they're helping Inspector Molly with her survey. Only Sam's available in town.
쌤만 마을에 있어. 쌤한테 도와줄 수 있는지.
Can you check with her and see if you can help her out?
아, 그래서 저기 두 명이 항상 저 서쪽 고지 앞에 있었구나.
I really want to clear our name quickly, but I can't be seen too close to the investigation because I'm part of the implicated party.
쌤한테 도와줄 수 있는지 물어봐 줄 수 있어? 난 정말 우리의 결백을 증명하고 싶어. 나도 친히 조사하고 싶지만 나도 당사자 중에 한 명이라 힘들어.
Thanks.
알았어. 보자. 도둑놈? <laughs> 도둑놈이래. 이거를 일단 빼놓고 이렇게 해놓자. 쌤과 대화하기인데. 어이, 병아리 퀘스트고. 일단 우리는 여기 가서 얘기 좀 할까?